안녕하세요, 꽁쓰입니다. 아마도 혼밥을 할 때 가장 눈치 보지 않고 먹을 수 있는 메뉴가 바로 국밥인데요. 사실 국밥의 경우 식사도 좋지만 홀로 반주 한 잔 곁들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아 대부분의 국밥집은 아저씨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데요. 제가 거주하는 일산의 순댓국으로 가장 유명하거나 오래된 곳은 일산시장 내 중앙식당과 문산 순댓국이지만 요즘 손님이 가장 많은 곳을 꼽으라면 대화동 본점과 얼마 전 마두역 인근의 직영점을 오픈한 정돈 도마수육 순댓국입니다. 정돈 도마수육은 하루에 4번에 걸쳐 머릿고기를 삶아 언제 방문해도 미스트 뿌린 듯 무척 촉촉한 머릿고기 수육을 맛볼 수 있는 게 최대 장점이기에 며칠 전 수육이 땡겨 영상도 촬영할 겸 와이프와 마두역 근처 직영점을 다녀왔답니다. 대중교통을 이용할 경우 지하철과 버스 모두 3호선 마두역에 내리시는 게 가장 가까우며 본점인 대화점과 비교해 마두점은 점심 대비 저녁에 손님이 덜 붐비고 주차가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메뉴판을 보시면 기본 순댓국도 선택 가능하지만 대부분의 손님은 나무 도마에 머릿고기 수육이 포함된 정식을 많이 시키는데요. 사실 동네마다 잘하는 순댓국집이 워낙 많기에 후발주자 입장에서는 뭐라도 차별성을 줘야 할 텐데 개인적으로 느끼기에 정돈은 적당한 가격대 매우 푸짐한 양이 특징이자 큰 장점이랍니다. 더불어서 순댓국 주문 시 국에 들어가는 부위도 고를 수 있어 내장을 싫어하거나 순대를 안 드시는 분들도 취향껏 즐길 수 있답니다. 평소 같으면 국밥에 소주 한 잔 걸치겠지만 이날은 탄수화물은 자제하고자 머리수육을 시켰습니다. 요즘 워낙 물가가 오르다 보니 2인 기준 24,000원이면 무난 또는 가성비가 괜찮아 보이며 실제로 저희 부부는 3분의 1 정도를 남길 정도로 양이 많았답니다. 무슨 메뉴를 시키든 기본적으로 배추김치와 깍두기 그리고 부추와 양파 무침을 직원분께서 가져다 주시고 셀프바에는 청양고추와 마늘이 준비돼 있어 따로 담아왔답니다. 제가 거주하는 일산만 그런지 몰라도 대부분의 곰탕이나 설렁탕집은 깍두기와 배추김치 모두 맛이 좋은데 순댓국이나 뼈해장국집은 둘 중 하나만 맛있거나 둘 다 평범한 곳들이 대다수더라고요. 정돈 역시 단점보다 장점이 더 많은 공간이지만 중국산 배추김치를 사용하는 건 조금은 아쉬운 부분이랍니다. 뒤이어 머릿고기 수육도 저희 테이블에 올랐는데 보이는 것처럼 가스레인지를 사용해 처음부터 끝까지 따뜻한 상태로 먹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참고로 순대나 돼지기 그리고 오소리 감투를 좋아하는 지인과 함께하면 모든 한 판을 시키는데 와이프는 그런 부위들을 아예 안 먹기에 이날은 비계와 살코기로 된 수육만 주문하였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식점을 방문할 때 손님이 얼마나 많은지와 재료 특유의 누린내가 반비례 관계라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예를 들어 장사가 잘 안되는 순댓국집은 일주일 기준 고기를 삶는 날이 7일이 아니라 2, 3일의 확률이 높고 그 말인즉슨 손님이 주문하면 냉동고에서 며칠 된 재료들을 꺼내어 탕 속에 넣기에 돼지고기 특유의 누린내가 아무래도 날 수밖에 없는데요. 이와 달리 정돈은 일하시는 분들은 귀찮고 힘들겠지만 하루에 4번으로 나눠서 수육을 삶기에 그날그날 재고를 최소화할 수 있고 맛도 좋으니 손님들이 몰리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결과랍니다. 개인적으로 차진 냉수육보다 부들부들한 식감의 온수육을 좋아하는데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척 촉촉해 보이는 비주얼에 걸맞게 비계 특유의 구수한 맛과 부드러우면서도 쫄깃한 식감의 살코기가 무척 맛있답니다. 순대야 서울의 워낙 개성 강한 대창 순대나 막창 순대집과 비교해 무난하지만 수육만큼은 진짜 퀄리티가 일정하고 또 맛이 좋기에 일산에 더 오랫동안 운영한 곳들보다 요즘 손님이 무척 많은 이유이기도 하답니다. 수육 주문 시 돈사골 육수도 내주시고 식거나 모자랄 경우 리필도 되어 항상 한 번은 더 달라고 말씀드린답니다.
다른 음식도 마찬가지겠지만 국밥은 일부러 맛집을 찾아가지 않아도 이미 동네마다 괜찮은 식당이 즐비하게 손님 입장에서는 접근성이 높고 반대로 새롭게 음식점을 오픈하려는 분들에게는 의외로 난이도가 높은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옛날부터 잘 되던 곳들이 시간이 지나도 두터운 동네 단골층으로 계속 매출이 유지되는데 정돈은 꽤나 후발주자이지만 본인만의 장점과 특징을 잘 살렸기에 빠른 시간 내에 본점 그리고 직영점까지 자리를 잡았지 않나 싶네요. 일산에서 머릿고기에 술 한잔 하시고 싶은 분들은 한 번쯤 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게는 큰 힘이 된답니다.